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침 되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도와주세요.
조국혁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멋지다 조국.
자, 구호는, 구호는 저희들이 먼저 외칠 수가 없습니다. 어디?
아시겠습니다만 오늘이 공식 선거운동 날인데 저희가 먼저 구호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양해해 주십시오.
저희 국민은 조국님이 계셔서 너무 자랑스럽고.
네, 지나가시면 됩니다. 네, 좋은 아침 되십시오. 좋은 아침 되십시오. 좋은 아침 되십시오. 자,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입니다. 가까이 가셔서 찍으셔도 돼요. 가까이 가서 찍으셔도 돼요.
네, 꽃피는 동백섬에 봄을 알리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비례대표 후보자들은 마이크를 활용한 연설 대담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자회견 근데 비도 오고 대표님도 오셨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쟁을 통해서 십일육이 일어났고 십일육이 일어나고 난 뒤에 서울의 봄이 왔고 그 뒤로 오일칠, 오일팔이 이어지는 그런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데 역사를 돌이켜보면 했습니다. 그 뜻을 되살리기 위해서 이곳 부산에서 시작을 하러 갈 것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길게 말씀 못 드리겠는데 아, 가장 뭐 오른팔 왼팔쯤에 되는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사적으로는 인연이 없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부산은 부산도 디비짓다. 알겠습니다. 제가 부산도 하겠습니다. 네. 부산도! 부산도! 부산도!
네, 오늘.